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진교입니다. 아, 오늘이 제이십사 강인데요. 아, 오늘은 저번 시간에 재단해 놓은 겉감들을 가지고 어, 깎음질을 하는 방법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어, 깎음질, 어, 현장 기술용으로는 깎음질을 습기라고 그러죠. 습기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공방을 하시는 분들은 어, 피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영문 용어로는 skiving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부르는 명칭은 다 다르지만 어, 그 명칭이 가지는 의미는 어, 다 동일하다고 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깎음질의 종류를 보시면은요. 자, 가장자리 깎음질, 그리고 전면 깎음질, 부분 깎음질, 홈 깎음질이 있는데요. 자, 가장자리 깎음질은 어, 접음질을 하거나 또 합봉을 하거나 기리매를 하거나 하는 부위에 가장자리 부분을 좁게 이렇게 깎는 음, 깎음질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전면 깎음질은 현장 기술 용어로는 어, 와리라고 그러죠. 와리. 그래서 어, 전면을 일정한 어, 두께로 이렇게 에, 두께를 조정하는 그런 깎음질을 전면 깎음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부분 깎음질은 어, 특정한 부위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깎음질을 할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많이 적용되는 편은 아니죠. 어, 그게 부분 깎음질이고요. 그 다음에 홈 깎음질은 어, 쉽게 이렇게 어떤 특정 부위가 쉽게 꺾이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홈으로 이렇게 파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을 홈 깎음질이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많이 적용하는 방법은 아니죠. 가장 많이 적용하는 깎음질이 가장자리 깎음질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면 깎음질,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요, 깎음질의 개념도가 있는데, 접음, 접음 깎음질, 그 해리습기라고 그러죠. 해리습기. 그 접음 깎음질을 하는 개념도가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그려져 있는데, 지금 이 각 지점마다 지금 두께가 이렇게 특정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이 두께를 특정한다는 것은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요, 가죽이, 가죽의 물성에 따라서 두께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딱딱한 물성을 가진 가죽들은 조금 얇아야 되고, 또 소프트한 물성을 가진 소재들은 어, 조금 더 두꺼워야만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물성에 따라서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두께를 딱딱딱 지정하는 이런 것은 어, 조금 좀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경험으로 이렇게 감각으로 이렇게 두께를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많이 쌓으셔야 돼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뭐 깎음질이 된 부분이 완만하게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깎음질이 되어 있는데, 에, 지금 이것이 가장자리 깎음질을 할 때 기본 개념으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급속하게 각이 이렇게 지게 에, 그 깎는 방법은 좋지가 않습니다. 가장자리 깎음질을 할 때 턱이 지기 때문이죠. 어, 턱이 지면은 어, 끝에서 볼 때 여러 가지 어떤 그 문제점이 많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 봉제도 잘 안 될 수도 있고요. 또 시각적으로도 뭔가 맵시가 떨어지고 이제 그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자리 깎음질을 할 때는 어, 가능한 한 어, 비스듬하게 이렇게 깎음질을 하는 그런 개념을 어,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재단을 해놓은 그 감들을 가지고 어, 제가 깎음질을 직접 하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깎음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계는 니피인데요. 어, 일제나 뭐 독일제도 어, 기계가 좋지만 요즘 우리 국산 브랜드도 기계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국산 브랜드를 사용을 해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기계를 어, 이 기계의 사용법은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기계를 사실 때에 사시게 되면은 어, 그 사용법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해 주기 때문에 에, 그 설명대로 충분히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 익숙하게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에, 그것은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자, 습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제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시면은 요 <clears throat> 조기라고 그러죠. 어, 조기 가늠대인데요. 조기가 이렇게 지금 뭐 네 가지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지금 다른 것은 필요 없고요. 지금 이게 제일 좁은 거고요. <clears throat> 요 중간 거, <clears throat> 그 다음 중간 거, 제일 넓은 건데, 요 두 가지는 어, 사실 거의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빼고요. 제일 넓은 것과 제일 좁은 것, 요 두 가지를 쓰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것은 가장자리 깎음질을 할 때 요 좁은 걸 쓰시고, 그 다음에 제일 넓은 거는 전면 깎음질을 할 때 쓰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요. 자, 이것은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되겠습니다. 이 각도는 지금 요 고구마돌이라 그러죠. 요 고구마돌의 각, 각도를 잘 맞춰 놨기 때문에 에, 요것은 손을 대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가장자리 깎음질 하는 요것은 어, 지금 고구마돌의 각도를 이렇게 라운드를 맞춰 놨기 때문에 예, 끝을 이렇게 좀 들어 가지고 어, 약간 사선 형태로 가장 깎음질을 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조금 뭐 끝을 들면은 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보시면은 요, 요 뒤에가 좀 깔려 있죠. 그래서 그라인더에다가 이렇게 뒤에를 좀 갈아내거나 또는 요 고구마돌에 자연스럽게 닿아 가지고 좀 갈리도록 어, 끝이 어느 정도 뒤쪽이 갈리 나가도록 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사선 각도가, 이 각도를 이렇게 약간 사선을 해야 되는데 이 사선 각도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가장 깎음질을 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먼저 장착을 하겠습니다. 장착을 하고요. 자, 그럼 이거는 가로 가늠대, 이거는 세로 가늠대, 그렇죠? 자, 가로 가늠대를 놓고요. 자, 자, 습기를 할 때, 그, <clears throat> 요거 재단을 한 것이잖아요. 재단을 한 건데, 요 재단을 할 때, 이런 조각들이 많이 나오죠. 어, 버려야 되는 조각들이죠. 요 버려야 되는 조각들을, 어, 이렇게 다 정리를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어, 같이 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가지고 가늠대를 조정할 때, 요걸 가지고 연, 어, 그 연습을 해야 돼. 조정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걸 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쪽수를. 자, 그래서, 어, 습기를 하는 순서는요. 자, 가장 깎음질을, 가장자리 깎음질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전면 깎음질을 하는 이런 순서로 해야 됩니다. 어, 대부분의 가죽들은 그 전면 깎음질을 해서 두께를 좀 줄인 다음에 가장자리를 깎음질을 하려고 하면 잘 깎이질 않습니다. 아주 그 하드한 딱딱한 가죽들은 어, 그런 대로 깎일 수도 있겠지만, 물성이 그 아주 딱딱한 것 외에는 거의 이 가장자리를 이제 두께 깎음질을 하고 가장자리를 깎으려면은 잘 깎, 습기가 먹지를 않습니다. 안 깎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장자리를 깎고 그리고 나서 두께 깎음질을 하는 이런 순서로 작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기를 먼저 가장자리 깎음질을 맞춰 가지고 어, 가장자리 깎음질을 할 부위를 전부 가장자리 깎음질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조기를 바꿔서 새로 장착을 해 가지고 어, 두께 깎음질을 하는 어, 요런 쪽으로 어, 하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가장 깎음질을 할 수 있도록 조기를 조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깎아 봅니다. 자, 이러한 상태가 지금 어, 이것이 지금 대부분이 어, 기림에 로에지 기림에 처리를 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어, 요 개념을 보면은요. 자, 여기가 기리매가 지금 삼 밀리미터가 시접이지 않습니까? 요 삼 밀리미터가 시접인데 요 삼 밀리미터 이쪽 부분은 다 잘려 나가는 부분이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고 이 끝부분이 지금 H 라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지금 이 정도가 지금 봉제가 박히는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요런 개념을 잘, 위치 개념을 잘 그 아시고, 어, 여기를 두께를 잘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약간 비스듬하게 됐죠. 그래서 이게 급속하게 이렇게 깎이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좋습니다. 이쪽에는 상당히 급속하게 깎였죠. 빼는 건 좋지 않죠. 그래서 약간 비스듬하게 되는데 이 정도. 이거 처음에 조종할 때는 여러 번을 조종을 해야 됩니다.
계속, 어, 만져봐가면서 조정을 해야 됩니다. 자, 거의 됐는데요. 어. 자, 이 정도면은 거의 됐습니다. 지금 이게 기리매를 하기 위한 깎음질이죠. 자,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시작을 깎음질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만만치 않아요. 네, 됐습니다. 자, 이제 깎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핸들 미작이죠. 이것도 지금 그 심포니 가죽도 습, 습기를 하기가 좋은 가죽은 아닙니다. 이것도.
자, 이것도 지금 다 기리매를 해야 될 부분들이죠. 전부. 자, 이거는 여기가 합봉이죠. 여기는 합봉이고요. 어, 이것은 여러분들이 손으로 잡아보고 감각적으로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돼요. 그 경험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건 어깨끈인데요. 자, 어깨끈은 자, 이제는 원판을 합봉을 하면 되겠죠. 자, 원판이 지금 여기가, 여기는 접음질이고 요 위에는 접음질이고 나머지는 전부 합봉이죠. 자, 이 지금 이 가죽이 잘 기계를 잘 먹는 편이 아닙니다. 가죽이. 자, 이렇게 다 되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접음질이죠. 접음질은 더 조금 더 넓고 조금 더 얇아야 되겠죠. 조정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정도면은 됐는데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가 접음질. 자, 여기는 접음질 쪽이고요. 자, 여기는 합봉 쪽이죠. 여기 조금 좁고 여기는 조금 넓고 조금 더 얇고 그렇습니다. 네, 보면은요, 영 점 칠사, 요 가장자리가 나오는데 영 점 칠사, 영 점 육오 가장자리, 아주 가장자리는요.
그러니까 영 점, 여기는, 어, 영 점 팔 오, 팔 이 뭐 이렇게 나오죠. 조금 더, 어, 합봉 쪽이 조금 더 두껍죠. 어, 저금질보다는 두껍습니다. 조금 좁고 두, 두껍고 얇고 좀 넓죠. 어, 그렇게 조정을 하시는데요. 이거 다 여러분들이 경험을 가지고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도 저금질이죠. 아, 이렇게 원판 쪽 여기도 저금질 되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원판은 끝났죠. 자, 원판은 끝이 났고요. 자, 밑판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이거, 어, 가장자리 섞여 놓은 거 저 와리만 다 하면 되죠. 어, 두께, 두께 깎음질, 어, 전면 깎음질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기를 이제 깔아야 되겠죠. 자, 이것은 역할이 끝났습니다. 이것은. 그리고 이 넓은 것을 지금 교체를 다시 해서 끼워야 되겠죠. 자, 끼우고, 자, 각도도 조절해야 되고, 자, 요 각도를 완전히 수평이 되도록 잘 조정을 해야 됩니다. 조정을 한 다음에 이 쪼가리를 다시 또 깎아 봐야죠. 이 가죽이 잘 안 나갑니다. 지금 이게 자, 핸들을 깎았는데요. 자, 어깨끈을 지금, 자, 어깨끈이, 예, 와리가 됐죠. 어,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이쪽이 조금 더 낮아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지금, 어, 자, 원판 띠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자, 핸들인데요. 핸들. 됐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 깎음질이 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이 깎음질한 것을, 어, 심하고, 어, 붙이는, 음, 작업을 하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